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혹시 웅장한 밤 하늘을 바라보지만 별자리의 지도가 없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개별적인 별들의 아름다움을 봅니다. 여기서는 강력한 이야기, 저기서는 감동적인 시편, 또 다른 곳에서는 지혜로운 계명. 하지만 그 모든 빛의 점들을 연결하는 거대한 그림, 신성한 태피스트리는 여러분에게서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은 때때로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훌륭한 책들의 모음이지만 그 통합의 열쇠가 시간의 안개 속에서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친히 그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두꺼운 신앙 논문이나 몇 시간짜리 설교가 아니라 우리가 30초도 안 되어 읽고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방금 만진 보물을 깨닫지 못하고 지나치는 아주 짧고 단순한 비유 속에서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문뿐만 아니라 창세기의 첫 구절부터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구절까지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만능 열쇠처럼 작동하는 비유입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깊은 진리를 찾는 데 능숙했던 C.S. 루이스는 우리에게 가장 위대한 현실 중 일부는 눈앞에 숨겨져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기독교의 진리를 햇빛에 비유했습니다. 당신은 햇빛을 바라보고 분석할 수도 있고 햇빛을 따라 바라보며 그를 통해 다른 모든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비유가 바로 그 햇빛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그것을 바라보기만 합니다. 오늘 성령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그것을 따라 바라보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밝혀낼 것은 단지 영리한 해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성경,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 대한 여러분의 모든 이해를 재정비할 수 있는 힘을 가진 계시입니다. 함께 우리는 이 잃어버린 열쇠를 잡고 하나님의 말씀의 자물쇠에 넣고 모든 역사가 새롭고 일관되며 영광스럽게 변혁적인 방식으로 우리 앞에 어떻게 열리는지 볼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오래되고 겸손하며 겉보기에 중요하지 않아 보이는 물건인 낡은 가죽 부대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9장과 같은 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는 이렇습니다. 새 천 조각을 낡은 옷에 덧대지 아니하나니 이는 덧댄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두 번째 부분, 즉 포도주와 가죽 부대에 집중해 봅시다. 이것의 깊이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예수님의 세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가죽 부대는 액체를 운반하는 데 사용되는 동물 가죽으로 만든 자루였습니다. 새 가죽 부대는 유연하고 신축성이 있으며 팽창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낡은 가죽 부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건조하고 뻣뻣하며 부서지기 쉬워졌습니다. 그것은 모든 굴복 능력을 잃었습니다. 이 낡은 가죽 부대는 단지 가죽 자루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그것은 구약의 전체 체계를 위한 강력한 상징입니다. 그것은 모세의 율법, 의식, 제사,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모든 종교적 장치를 나타냅니다. 그것이 좋은 체계였을까요? 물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분께서 그분의 백성을 보존하고 그들에게 거룩함에 대해 가르치고 메시아의 오심을 가리키기 위해 사용하신 그릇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히 예수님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손에서 이 체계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유연성을 잃었습니다. 그것은 뻣뻣한 규칙의 목록, 마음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외적 준수의 새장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낡고 굳어진 가죽 부대였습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걸작 나니아 연대기에서 이것에 대한 완벽한 이미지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하얀 마녀의 마법에 걸린 나니아는 항상 겨울이지만 결코 크리스마스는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것은 정적이고 얼어붙었으며 생명이 없는 체계였습니다. 법, 즉 마녀의 법이 있었지만 기쁨도 성장도 봄의 노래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마주하신 유대교의 상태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낡은 가죽 부대의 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솔기, 모든 덧댐, 그릇의 모든 규칙을 알았지만 그것이 무엇을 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습니다. 그들은 자루를 보존하는 데 너무 집중한 나머지 포도주를 잊었습니다. 그들은 새가 그 안에서 죽어가는 동안 새장을 닫고 있었습니다. 이 뻣뻣한 체계, 이 낡은 가죽 부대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부어주시려는 폭발적이고 살아있는 움직임을 더 이상 담을 능력이 없었습니다. 자, 만약 낡은 가죽 부대가 구약의 종교 체계라면 새 포도주는 무엇일까요? 이것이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새 포도주는 단순히 새로운 규칙 목록이나 오래된 종교의 개선된 버전이 아닙니다. 새 포도주는 완전히 다른 물질입니다. 성경에서 포도주는 종종 기쁨, 축하, 그리고 더 깊게는 하나님 자신의 영의 상징입니다. 새 포도주는 세상에 터져 나오는 하나님 나라의 생명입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그것은 급진적인 용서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것은 복잡한 의식에 의해 중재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중재되는 하나님 자신과의 살아있고 역동적인 관계입니다. 발효되는 새 포도주의 본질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활동적이고 거품을 내며 팽창합니다. 그것은 억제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릇에 압력을 가합니다. 이 새롭고 팽창하는 성령의 생명을 율법의 뻣뻣하고 부서지기 쉬운 체계 안에 넣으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재앙이 될 것입니다. 가죽 부대가 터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의 급진적인 사랑의 메시지, 죄인들을 위한 용서, 안식일의 치유, 율법의 정신이 문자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리새파 유대교의 낡은 가죽 부대의 벽을 압박하는 새 포도주였고 벽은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담을 수 없었습니다. 힘이 너무 컸고 생명이 너무 왕성했습니다. CS. 루이스는 이 현상을 신성한 침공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순전한 기독교에서 그는 기독교가 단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현실을 침공하고 그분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을 침공하는 것에 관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이 새 포도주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마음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것은 오순절에 일어난 일입니다. 성령이 내려오셔서 두려움에 떨던 어부들을 세상을 뒤집어 놓은 담대한 사도로 변화시키셨을 때 말입니다. 그것은 낡은 구조 안에서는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새로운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명백해집니다. 만약 새 포도주가 성령이고 낡은 가죽 부대가 낡은 체계라면 하나님은 이 새롭고 강력한 포도주를 어디에 두실까요? 예수님의 대답은 그 단순함에 충격적이고 우리 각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심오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만약 새 포도주가 성령의 생명이고 낡은 가죽 부대가 굳어진 율법의 체계라면 새 부대는 무엇일까요? 대답은 복음의 핵심적인 계시입니다. 새 부대는 또 다른 종교 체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제도적 교회가 아닙니다. 새 부대는 우리입니다. 그것은 당신입니다. 그것은 나입니다. 그것은 한때 죄와 자기 만족으로 굳어졌다가 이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새롭고 부드럽고 유연하게 된 인간의 마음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낡은 가죽 부대를 깊거나 부드럽게 하려고 노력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완전히 새로운 가죽 부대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이것을 완벽하게 반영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은 우리의 오래된 삶에 예수님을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기심, 교만, 죄악된 습관이라는 낡은 가죽 부대에 성령의 새 포도주를 조금 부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좌절, 내적 갈등, 헤어짐으로 이어질 뿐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섬기려고 애쓰다가 결국 둘 다 섬기지 못하는 분열된 기독교인의 삶으로 이어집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우화 위대한 이혼에서 이 급진적인 변화를 다루었습니다. 제목 자체가 열쇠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옛 자아와 연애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의 이혼입니다. 이야기에서 지옥 회색 도시, 영혼들은 천국에 갈 기회를 얻지만 머물기 위해서는 그들을 정의하는 죄를 버려야 합니다. 한 남자는 어깨에 붉은 도마뱀이 된 그의 정욕을 버려야 합니다. 한 어머니는 아들에 대한 소유욕적인 통제를 버려야 합니다. 변화는 죽음을 요구합니다. 낡은 가죽 부대의 죽음입니다. 우리가 새 포도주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옛 자아, 그 뻣뻣함, 교만, 하나님에 대한 저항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생명으로 채워지고 팽창될 준비가 된 완전히 새롭고 겸손하며 유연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것을 바꾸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오래된 삶을 깊는 데 관심이 없으십니다. 당신에 대한 그분의 계획은 훨씬 더 야심찹니다. 그분은 당신을 완전히 새로운 창조물로 만들고 싶어 하십니다. 만약 낡고 뻣뻣한 가죽 부대에서 새롭고 유연한 가죽 부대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질 준비가 된 존재로 변화된다는 이 아이디어가 당신의 영혼에 울림을 준다면, 만약 당신이 그 급진적인 변화를 갈망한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하도록 초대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하나님의 갱신 과정에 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깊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주실 수 있는 새롭고 풍성한 생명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공동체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에 대한 인간의 저항은 엄청납니다. 미지의 영광으로 모험을 떠나는 것보다 익숙한 불행에 집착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그러나 약속은 분명합니다. 오직 새 부대만이 새 포도주를 담고 보존될 수 있습니다. 오직 굴복한 삶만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열쇠를 잡고 정문을 열어봅시다. 어떻게 이 작은 가죽 부대와 포도주에 대한 비유가 성경 전체를 풀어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패턴, 즉 모든 성경을 하나의 일관된 이야기로 엮는 실마리를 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그릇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첫 번째 가죽 부대, 즉 인류, 아담과 하와를 완벽한 동산 에덴에 창조하십니다. 그들은 그분의 임재, 그분의 관계를 위한 완벽한 그릇이었습니다. 그러나 교만과 불순종을 통해 이 가죽 부대는 낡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갈라졌습니다. 터졌습니다. 죄가 인간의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을 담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완벽한 교제의 포도주가 쏟아졌습니다. 이것이 타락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하실까요? 구약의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낡은 가죽 부대와 함께 일하시고 새 부대를 위한 길을 준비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십니다. 그분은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만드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미 논의한 바와 같이 거대한 제도적 낡은 가죽 부대입니다. 그것은 약속을 보존하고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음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절실하게 다른 무엇인가가 필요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고안된 일시적이고 뻣뻣한 그릇이었습니다. 선지자들, 시편, 이야기들 모두 낡은 가죽 부대의 불충분함을 가리키고 올새 포도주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복음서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새 포도주 자체가 직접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생명의 화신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낡은 가죽 부대의 시대가 끝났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분은 낡은 가죽 부대의 수호자들인 바리새인들과 직접 충돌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새 가죽 부대를 만드는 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죽으십니다. 사도행전과 서신서에서 우리는 비유의 영광스러운 적용을 봅니다. 오순절에 새 포도주, 즉 성령이 부어집니다. 그리고 어디에 부어집니까? 새 부대에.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남녀의 마음의 말입니다. 교회가 태어납니다. 새 포도주로 가득 찬 새 부대들의 공동체, 팽창하며 이 변혁적인 생명을 온 세상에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에서 우리는 비유의 최종적인 완성을 봅니다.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봅니다. 최종적이고 완벽한 가죽 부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함께 영원히 거하실 완전히 새로워진 창조물, 더 이상 죄도 뻣뻣함도 분리도 없습니다. 그분의 임재의 포도주가 그분의 새 창조의 그릇을 영원히 채울 것입니다. 보이십니까? 비유는 단지 작은 도덕적 교훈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의 줄거리입니다. 창조, 원래의 가죽부대, 타락 터진 가죽부대, 이스라엘을 통한 구속 일시적인 낡은 가죽부대, 그리스도의 오심새 포도주, 교회의 창조 새 부대들, 그리고 최종적인 회복, 영원한 가죽부대. C.S. 루이스는 이것을 위대한 이야기, 즉 사실이 된 신화라고 불렀습니다. 이 비유는 그 위대한 이야기의 개요입니다. 그것을 렌즈로 사용하면 우리가 모든 것을 읽는 방식이 바뀝니다. 구약의 모든 이야기, 모든 율법, 모든 예언은 새로운 것을 가리키는 낡은 가죽 부대의 일부로서 제자리를 찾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모든 가르침은 성령의 포도주로 가득 찬 새 부대로서 사는 방법에 대한 지침이 됩니다. 그리하여 이 거대하고 우주적인 이야기는 언제나처럼 우리 자신의 마음의 거실에 도착합니다.
신학은 전기가 되지 않으면 쓸모가 없습니다. 이 비유가 오늘 우리 각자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가장 실제적이고 긴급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어떤 종류의 가죽 부대입니까? 세 번째 선택지는 없습니다. 우리는 낡은 가죽 부대이거나 새 가죽 부대가 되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낡은 가죽 부대는 자기 만족의 삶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굳고 변하지 않은 채로 겉으로 종교적인 규칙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오래된 습관, 오래된 상처, 교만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삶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마찰과 결국 파열의 삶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의 뻣뻣함으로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새 가죽 부대가 되는 것은 완전한 굴복에 대한 초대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파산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끝에 도달하여 예수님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제 가죽 부대는 낡고 부서지기 쉬우며 비어 있습니다. 저를 부수고 다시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새 포도주가 우리를 채우고 팽창시키도록 허용하는 초대입니다. 이것은 그분께서 우리를 늘리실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우리의 안락한 지대 밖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라고 요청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을 사랑하라고 요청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길을 볼 수 없을 때 그분을 신뢰하라고 요청하실 것입니다. 새 가죽 부대의 삶은 끊임없는 믿음의 모험입니다. CS. 루이스는 두 가지 길만 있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말하거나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낡은 가죽 부대로 남기로 선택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지옥을 선택하는 것, 즉 우리 자신의 뻣뻣함 속에 영원히 봉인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새 가죽 부대가 되기로 선택하는 것은 천국을 선택하는 것, 즉 하나님 자신의 기쁨과 생명으로 무한히 팽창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변화를 위한 실제적인 단계는 굴복입니다. 그것은 단순하지만 심오한 기도입니다. 주님, 제 낡은 가죽 부대를 주님께 드립니다. 제 통제, 교만, 죄를 드립니다. 저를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의 희생을 받아들입니다. 저를 당신의 새 포도주, 당신의 성령으로 채워주십시오. 저를 늘려주십시오. 저를 빚어주십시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저는 당신의 영광을 위한 그릇이 되고 싶습니다.
변화된 삶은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것은 비유가 사실이라는 증거입니다. 그것은 새 포도주가 여전히 부어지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여전히 낡고 깨진 가죽 부대를 그분의 임재의 영광스러운 그릇으로 변화시키는 사업에 종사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결정을 공동체적인 행동으로 만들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도전이 되었고 당신이 낡은 가죽 부대를 굴복하고 새 포도주로 채워지기를 원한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적어 주십시오. 각 아멘은 믿음의 행위, 즉 변화되려는 당신의 의지의 선언입니다. 저는 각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강력한 기념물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다시 만들어지기 위해 부서지는 이 고통스러운 과정의 한가운데 있고 기도가 필요하다면 당신의 요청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생명으로 채워지고 팽창되면서 서로를 지지하는 새 부대들의 공동체가 됩시다. 주님 토기장이께서 당신을 그분의 손에 잡으시고 그분의 영으로 넘치도록 채워진 존귀한 그릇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